기술은 전시를 끝냈다.
Tesla has backed up some of that optimism with various demo videos over the last few Stick around as I quickly analyze this recently launched and also discuss recently revealed.
이제 양산의 시간이다. 셀프 경영자님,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 대신 로봇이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뉴스가 아닙니다. 예측도 아닙니다.
One, and this is
이미 공장 안에서 돌아가는 현실입니다. 감정 공감. 요즘 기술 뉴스 너무 빠릅니다.
this video showing an Optimus robot jogging was recently posted on the official Tesla Optimus X account with the text, just set a new car.
따라가다 보면 숨이 찹니다. 그래서 오늘은 흥분하지 않겠습니다. 조용히 경영자의 시선으로만 보겠습니다.
I'm really impressed with how smooth Optimus is running.
1. 지금 기술은 어디까지 와 있는가?
And when you look closely, the robot is actually momentarily vertical stride.
2025년 말 테슬라는 로봇을 걷게 하는 단계를 지났습니다.
When you compare this in slow motion side by side to an actual human, you can see how similar this jog is to how an actual human moves.
뛰고 있습니다. 손을 씁니다. 텍사스 기가팩토리 안에서 일을 시키기 직전입니다. 이건 시연이 아닙니다.
Of course, Tesla is not the only one with impressive humanoid.
전시도 아닙니다. 공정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There are several other companies that have robots as well,
이 경영자가 봐야 할 진짜 포인트. 테슬라는 많이 말하지 않습니다.
and there are robots shown in this video downhill with a very natural, smooth, human-like gait.
대신 공식 페이지에 모두 적어둡니다. AI와 로봇을 어떻게 채용하고, 어떻게 구조화하고, 어떻게 돈이 되는 반복으로 만드는지.
In addition, Boston Dynamics Atlas. However, it's important to remember that while other companies do have robots, have a huge competitive edge over these other companies, and Elon recently discussed that.
경영자는 기술의 멋이 아니라 재현 가능성을 봅니다. 3CES 2026 방향은 하나. 지금 라스베이거스.
But before I dive
각 회사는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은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
로봇, AI, 반도체, 플랫폼, 연합군처럼 움직입니다.
마치 옵티머스가 훈련 중인 운동선수처럼 측정 가능한 단계적으로 추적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현대, 삼성, LG, 엔비디아.
이러한 발전은 테슬라가 옵티머스에 대해 가지고 있는 비전과 또 일치합니다.
이제 경쟁은 제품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로봇을 대량 생산하여 적으로 공장이나 작업장에 투입하지 않고 반복적이며 작업을 처리할 계획이라고
시스템입니다. 숨 고르기 문장. 지금 당장 결론 내리지 않아도 됩니다. 조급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4. 셀프 경영자를 위한 마음 경영.
옵티머스가 달리는 모습을 보면 테슬라가 안전한
기술이 가장 빨리 변할 때 사람의 마음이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
변화하는 환경에서도 자신감 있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 한 걸음 더 다가가고
그래서 부의그릇 10원 집중. 오늘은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전히 깨끗하고 환경에서 통제된 실험실 그 방향은 명확합니다.
침묵을 견디는 힘. 화면을 잠시 끄십시오. 이 기술이 자신의 삶에서 어떤 고통을 덜어줄지 보십시오.
현장에는 답하지 못한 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잃을지도 정직하게 바라보십시오.
시청자들은 옵티머스가 장애물을 피하거나 오르거나 빠르게 움직이면서 작업을 수행하는 볼 수 없습니다.
마무리. 성과를 소유하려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배터리 충전으로 얼마나 오래 작동할 수 있는지, 지속적인 충격에 견딜 수 있는지, 신중하게 작성된 설계가 완전 자율적인 동작이 얼마나 되는지 아직 알지 못합니다.
이 파도를 이용한 사람이 아니라 이해한 사람이 끝까지 갑니다. 부의그릇 대학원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지금까지 해온 당신을 조금 더 믿어주셔도 됩니다.
옵티머스가 실제 공장.